희재의 작은이야기일뿐. 오 점 구.
세나야 너무 아파가지고
발이 없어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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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뭐, 요, 요런 데 밟았다 이러고 올라가자.
아, 이렇게 발이 없었구나. 손도 없고 발도 없고.
손은 크죠.
손. 더 위엔 안 잡히나?
어, 잡혀?
어.
나이스.
걸어야겠다.
형님, 형님.
딸!
뒤집혔어요. 완전 뒤집어서 걸렸어. 다시 매셔야 될 거야.
됐어. 안전해 이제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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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이제.
여기 여기 올라갈게요. 네.
좀 다?
손은 닿는데 뭐 되게 이상한데 여기.
어. 네.
정말 아무것도 없구나.
일단 걸어, 하면.
네, 달았어. 응.
나 그늘 할래.
아, 우리 이거 기다려서 이거 한다.
잠깐만.
<laughs>
여기 어떻게 갔었지?
거기서도 안 보여?
아, 그 여기 그늘도 없어졌다 이제.
다음 킥 어딘지?
어, 손이 없어.
어?
다음 킥은 보여? 아, 다음 볼트?
퀵?
다음
볼트.
퀵은 안 보여.
볼트는 저 위야?
볼트 안 보여.
볼트 저 위에 있는데?
그 여기 올라서면 쉽다는 얘긴데.
저 위인데.
<laughs>
여기 시제 판단해. 아, 여기 올라서면 쉽다는 얘긴데.
역시 세터.
아, 뭐야.
역시
<laughs> 근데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?
이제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있어. 저기 오른쪽
볼트가 왜 없지?
거기
벽에다
오른쪽 뒤에 저것도 써보고.
다리 언덕.
볼트가 왜 저기 저기
그, 그러니까 뭐가 중간에 뭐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먼데?
저기 뭐 반짝이는 건 아니야?
너무
그렇게 멀었나? 조금 올라서서 다시 찾아봐.
그렇게 멀까지 않았는데.
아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아, 있어요.
저기 그늘에, 그늘에 있어.
아, 있다, 있다.
턱 밑에 있어요.
어, 턱에.
어, 있어, 있어.
네, 있어요. 어두워서 안 보여.
어우, 힘들어, 씨.
파이팅!
이제 저기 그늘까지만 가면 돼.
포기자.
진짜 발 있다, 오른쪽에.
나만 안 보이는 거야? <laughs>
뒤에 한 무릎 높이쯤에.
응.
요거 말하는 거야? 아씨, 뭐 없는데.
가자. 이제 간다. 간다, 간다. 이제 간다. Nice.
어어.
Nice.
No.
No. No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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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가자, 여기까지. 나이스.
아!
됐다, 됐다.
간다!
아니야, 발, 발만 힘 잘 주면 될 거야.
가자.
아!
발 제대로 걸어.
아, 있구나.
아, 있구나. <laughs>
잘 쳐라.
No!
No. 천천히 발, 발. 아이스.
나이스.
됐다, 됐다.
어디 있어? 볼트?
어, 저 위에 저기 턱, 저기 그릴지도 있지?
아, 아.
어.
아, 힘들어, 씨.
거기까지 알래 올라서야 될 거야. 그래야 좀.
졸라 힘드네, 씨.
욕하지 마, 이제야.
아, 녹, 녹화되지?
어.
아이씨.
<laughs>
아, 아씨. 이걸 누가 점프 그랬어.
어. 캥기루 몸 멋있다.
아, 요즘 그레이드가 애매해. 수경이가 준 거 보고 헷갈려 지금.
후.
수경이가 준 루트에 여기 없어.
어.
걱정 중입니다.
어?
텐에이 아니었어요, 여기? 옆에 거?
네.
아니야, 너가 준 거에 이 길은 없고 이 옆에 길이 있어. 바로 옆에 게. 두 개라니까? 봐봐, 너 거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잖아.
나와. 해볼 해볼.
아, 힘들어. 바위가 빈 거 같아. 공갈 소리가 나.
뭐라고?
바위가 빈 거 같아.
잘 찾,
네, 여기 여기가 다 그래요.
잘 찾아봐.
공갈 소리 나요.
텅텅 소리야. 텅.
어.
이, 거기 보물이 숨겨져 있는 거.
되게, 되게 무섭게. <laughs> 어, 이거 낱장 떨어질 것 같은.
뭐가 이렇게 빠질 것 같죠?
낫장 하나씩 팔아.
그러다 이제 빠지죠.
<laughs>
또 찍었는데.
네.
할매방에서.
그, 그 헬멧을 내려갔어야 돼.
할매가 아니라 매바위. 아, 매바위. 할매 아니고 매. <laughs> 할매는 저기 부천 있고 매가.
간다.
어, 거미줄 짱 많아.
후미가 껌이라는 거예요? 아니면 후미?
뻥이지 않네.
그러니까 후미가 껌이라는 거예요?
이런 소리가
어떤?
나이스
어, 너무, 너무 이상하네요.
안 돼.
어, 순식간인데?
옆에 하나 더 걸죠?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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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대.
이거 하나 더 걸죠?
하강. 아, 예쁘다.
딸게 언니.
어, 따지 마.
어.
아, 중간 중간.
따지 마, 아예?
아, 아니야, 따.
어? 오.
멀어?
아, 아니? 아이 더워라.